어느 날 밤 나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원룸에 홀로 있었다. 일하는 곳에 가까운 이곳으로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익숙하지 않은 환경 속에서 적응해가는 중이었다. 좁은 방에서 홀로 지내는 것이 조금 외롭긴 했지만 그날 밤만큼은 외로움보다는 이상한 기운이 더 강하게 느껴졌다. 원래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항상 책을 읽는 습관이 있었기에 침대에 누워 미리 꺼내둔 소설을 펼쳤다. 그러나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집중이 흐트러졌고 불쾌한 기운이 등 뒤에 서서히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방의 구석구석이 알 수 없는 어둠으로 둘러싸인 것만 같았다. 책을 덮고 몸을 돌렸을 때 갑작스레 창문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누군가 창문을 살며시 두드리는 듯한 소리였다. 새벽 시간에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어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창문을 바라보니 바깥은 깜깜했고 가로등 불빛 아래 묘한 그림자가 비치고 있었다. 마음을 다잡고 창문에 다가가 커튼을 걷어내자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이 보였다. 바람이 불며 나무 가지가 창문에 스치고 있었던 것이다. 순간 허탈한 웃음이 나왔다. 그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였을 뿐인데 괜히 겁을 먹었던 것이다. 다시 침대로 돌아가려던 찰나 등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또 들려왔다. 이번에는 뚜렷한 발소리였다. 나무 마루 위를 맨발로 걷는 듯한 부드러운 발소리였다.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지만 용기를 내어 뒤돌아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그러나 기분이 이상했다. 발소리는 분명 방 안에서 나는 소리였다. 머리는 공황 상태에 빠졌지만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해보려 했다. 아마 환청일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혹은 이 집이 오래돼서 어디선가 소리가 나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말이다. 그렇게 침대에 다시 누워 잠을 청하던 순간 갑자기 방 안 공기가 차가워졌다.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냉기가 퍼져나갔다. 그러자 그 찰나의 순간에 나는 눈을 감아야만 했다. 본능적으로 눈을 감고 이 상황이 빨리 지나가길 기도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차갑던 공기가 천천히 지나가며 방 안은 다시 고요를 되찾았다. 나는 조심스레 눈을 뜨고 다시 한번 방을 둘러보았다. 이번에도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또 다른 감각이 나를 사로잡았다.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방 안에 존재하고 있음을 직감으로 느낄 수 있었다. 그 후로 몇 주 동안 나는 밤마다 이해할 수 없는 존재, 시선을 느끼며 불안감에 시달렸다. 그것은 결코 나를 해치지 않았지만 매일 밤 나의 정상적인 생활을 방해했다.
이 현상의 원인이 무엇인지 밝혀내기 위해 주변에 조사를 하기 시작했다. 알고 보니 이 원룸은 오래된 저택이 철거되고 새로 지어진 건물이었고 그 저택에 얽힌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다고 했다. 과거 그곳에 살던 가족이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었으며 그 이후로도 자주 괴이한 일들이 발생하곤 했다던 이야기였다. 나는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전문 상담가를 찾아 도움을 청했다. 상담가는 공감할 만한 설명을 해주며 방의 기운을 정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했다. 그의 도움으로 방 안의 기운은 서서히 원래의 모습을 되찾아갔고 섬뜩한 느낌은 점점 사라졌다. 이 경험은 나에게 인간이 쉽게 알 수 없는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다. 그리고 그날 밤 느꼈던 공포는 아직도 가끔씩 생각나곤 한다. 하지만 그 기억 속에서 공포보다는 그들을 위한 작은 기도와 위안을 보낸다. 그들이 어딘가에서 마음의 안식을 찾기를 바라면서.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잊힌 마을이라 불렀다. 하루가 멀다 하고 안개가 자욱히 끼는 이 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하나 있었다. 마을 입구에 세워진 작은 고개 이름이 귀신바위 인데다 밤이면 울부짖는 듯한 바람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곳이 귀신이 나오는 곳이라며 두려움의 대상으로 꼽혀왔다. 전설에 따르면 수백 년 전 이 마을의 어느 작은 집에는 아름다운 여인이 살고 있었다고 한다. 그녀의 이름은 윤화. 그녀는 마을의 남자들 사이에서 선망의 대상이었지만 그녀는 오직 자신의 사랑하는 남자와 혼인이 계획되어 있었다. 그러나 그 혼례는 이루어지지 못했다. 마을의 권력자인 장원이 윤화를 마음에 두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윤화의 약혼자를 군대로 강제 징집시켰고 그 사실을 알아차린 윤화는 슬픔에 빠졌다. 그러나 장원은 포기를 몰랐다. 그는 윤화를 차지하기 위해 그녀의 집을 찾아왔고 그녀는 그를 뿌리치다가 실수로 그를 계단에서 밀쳐 죽게 만들고 말았다. 이 사건 이후 윤화는 죄책감에 시달리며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다. 그녀의 죽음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 집 주변을 지날 때마다 이유 없는 싸늘한 한기와 갑작스러운 겁에 사로잡히기 일쑤였다. 사람들이 말하길 윤화의 원혼이 밤마다 마을을 떠돌며 사랑하는 이를 그리워한다고 했다. 그로 인해 밤이 되면 아무도 그 근처에 가지 않는 것이 불문율이 되었다. 시간이 흘러 마을도 점점 현대화되어 갔다. 그러나 잊힌 마을의 그 집만큼은 늘 똑같이 남아 있었다. 어느 날 도시에서 온 젊은 부부가 이 저택에 관심을 보이며 마을에 찾아왔다. 두 사람은 이곳의 저렴한 가격에 놀라며 곧바로 매입을 결정했다. 부부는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도 그저 낡은 전설일 뿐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처음 몇 달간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젊은 부부는 이곳에서 새로운 둥지를 틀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그해 가을부터 시작되었다.
어느 날 밤 아내인 은지는 깨어보니 창밖에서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그녀가 창문을 열었을 때 그녀는 하얀 옷을 입고 있는 젊은 여성의 실루엣이 안개 속에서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 겁먹은 은지는 침대로 돌아가 남편인 민호를 흔들어 깨웠지만 민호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했다. 이상한 일들은 점점 더 자주 벌어졌다. 살아있는 듯한 그림자들, 구슬픈 여인의 울음소리, 그리고 한밤중에 저절로 움직이는 물건들까지. 그들은 결국 마을의 노인에게 이 모든 상황을 상의하기로 했다. 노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 여인의 슬픔이 이 집에 가득하구나. 그녀를 조용히 보내줘야만 하네. 그날 밤 부부는 노인의 조언대로 촛불을 켜서 집 안을 둘러보았다. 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들 가운데 아내 은지는 예전에 그 여성 윤화와 닮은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 곧바로 그들이 알게 된 것은 은지가 윤화의 먼 후손이라는 사실이었다. 이 깨달음을 통해 은지는 지난날의 아픔을 느낄 수 있었고 그녀는 창가에 촛불을 두고 원혼을 진정시키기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다. 혼신의 기도를 마치자 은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평화를 느꼈다. 창밖에는 이제 구슬픈 노랫소리도 울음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대신 달빛이 비추는 창문 너머에는 미소 짓는 윤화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보았다. 그날 이후로 그 집에서는 더 이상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다. 은지는 자신이 한때 느끼지 못했던 가족의 정체성과 과거의 이야기를 존중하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윤화의 후손임을 알고 더욱 따뜻이 맞이해 주었다. 전설이 만든 공포의 집은 이제 평화로운 가정의 둥지로 거듭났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가끔씩 안개가 자욱한 밤 그 집 주위를 천천히 지나며 속삭이곤 한다. 윤화의 집에 가면 그녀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이렇게 말이다. 그리고 그 집의 불빛이 따뜻하게 빛날 때면 마을 사람들은 그것이 단순한 불빛이 아니라 과거의 이야기가 오늘날에도 흐르고 있다는 징표라고 믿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여기서는 그런 이야기들 중 하나를 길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작은 마을에 귀신의 숲이라 불리는 숲이 하나 있었다. 이 숲은 오래전부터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두려움의 대상이었는데 이유는 그곳에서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다는 전설 때문이었다. 숲의 경계엔 낡은 나무 표지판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엔 누군가가 손으로 쓴 듯한 절대 들어가지 말 것 이라는 경고문이 새겨져 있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며 그 전설을 잊어갔고 숲은 평범한 숲처럼 보였다. 어느 해 여름, 인근 대학에 다니던 4명의 학생이 여름 방학을 맞아 그 마을로 여행을 오게 되었다.
그들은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이 숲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호기심 많은 그들은 귀신의 숲을 탐험해 보기로 결정했다. 숲으로 들어가는 날 하늘은 잔뜩 흐려 있었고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것 같았다. 하지만 그들은 이런 날씨조차 모험심을 더욱 자극할 뿐이라고 생각했다. 숲 입구에 도착한 그들은 낡은 표지판을 보고 잠시 주저했지만 결국 웃으며 숲으로 발을 들였다. 숲 속은 처음엔 평범해 보였다. 그저 크고 오래된 나무들, 그리고 짙은 녹음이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었다. 하지만 숲의 깊은 곳으로 들어갈수록 주위는 점점 더 조용해졌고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때 갑자기 다섯 번째 친구인 듯한 누군가가 그들에게 말을 걸었다. 그들은 모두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한 친구는 신경질적으로 방금 누군가 말한 것 들었어? 라고 물었고 다른 친구들도 하나둘씩 들었다고 대답했다. 그들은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자신들이 너무 겁에 질려 있다고 생각하며 숲 속 깊은 곳으로 더 나아갔다. 몇 시간 뒤 숲 중앙에 이르자 그들은 이상한 돌탑을 발견했다. 돌탑 주변에는 낯선 문양들이 새겨져 있었고 그 문양들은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던 것처럼 기이하고 불길한 느낌을 주었다. 그 순간 마치 누군가가 주위를 맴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한 친구가 갑자기 아프다고 쓰러졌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몸은 심하게 떨리고 있었다. 다른 친구들이 그를 부축하여 나가려고 할 때 숲은 갑자기 안개로 뒤덮였다. 방향 감각을 잃은 그들은 서로 떨어져 놀라 도망치기 시작했고 결국 각자가 다른 방향으로 흩어지게 되었다. 숲속에서 홀로 남은 한 친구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낮고 불길한 소리를 들으며 점점 더 깊이 들어가게 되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모른 채 그는 한 줌의 불빛을 따라가 안개를 뚫고 나서게 되었다. 그 불빛은 다름 아닌 한 소녀의 손전등 불빛이었다. 그녀는 그를 보자 놀란 표정을 지었고 이내 차분하게 말했다. 여기서 얼른 나가야 해. 너희를 기다리는 이들이 있어. 소녀는 그의 손을 잡고 빠르게 숲 밖으로 이끌었다. 숲 밖으로 나온 친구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다. 그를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은 무사히 숲을 빠져나온 상태였다. 그들은 서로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동시에 묘한 두려움을 느꼈다. 분명히 숲속에서 체험했던 무언가가 그 상상을 초월하는 존재가 그들을 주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 후로 그들은 결코 그 숲에 대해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았다. 마을을 떠난 후에는 각자 다른 곳으로 흩어졌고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도 그날의 기억은 그들의 마음속에 깊게 새겨져 있었다. 되도록이면 마주치고 싶지 않은 그 기억을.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들 중 한 명은 가끔 어두운 방에서 혼자가 되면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희미한 소리를 들을 때가 있다고 했다. 마치 그날의 소름 끼치던 그 목소리처럼 그 누구도 그 귀신의 숲에 다시 들어가려는 용기를 내지 못했고 그 숲은 다시 마을의 전설로 남아 조용히 그 자리에 있었다. 누군가가 그날의 진실을 밝히기 전까지는.